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석유 관련 테마 종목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볼 거고요. 현재 흥구석유가 십 포인트 넘게 상승폭을 또 이어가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동해바다에 석유가 있다라는 대통령의 말이 나오면서 지금 테마주 성격을 좀 띠고 있습니다. 강력한 수급 모멘텀이 나오고 있고, 지금 현재 시간 기자회견이 열리고 있어요. 액트지오 대표가 한국에 방한을 해서 지금 왜 석유가 있는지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펼치고 있는데, 한국가스전에 장래성이 없다고 호주 최대 석유회사가 철수한 적이 있습니다. 자, 세계 일 위 기업인데요. 액트지오 같은 경우에 연매출이 삼천만 원대라고 합니다. 삼천만 원대니까 월 삼백만 원 정도 버는 기업에서 직접 이렇게 유망하다라고 얘기하면서 정부에서도 유망한 평가가 나왔다라는 기대감이 나온 거예요. 지금 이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주가는 뭐 크게 반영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만약에 진짜 석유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지금 지금 상한가에 들어갔어야 돼요. 왜냐면 그 초전도체 관련해서도 실제로 완제품이 없었잖아요. 자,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움직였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나라 정부에서 단독으로 석유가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 자, 여기에 대해서 근거를 그 액트지오 대표가, 자, 일 인 대표가 와서 발언해 주는데, 생각보다 규모가 작은 회사입니다. 뭐 호주의 세계적인 유명한 대형사들도 한국은 석유 나올 가능성이 없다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어요. 자, 여기서 관건은 만약에 석유 나왔다 칠게요. 아, 그러면 이 개발 비용이 들어가죠. 결국엔 투자 대비 효율성이 있느냐인 겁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이제 천억대씩 넣어가지고, 자, 지금 정부에서는 시추선 한 개당 천억대씩 해요. 자, 이거를 대여섯 개를 깔아서 개발하겠다. 결국 이제 조 단위의 예산이 들어갈 가능성인데, 돈 주고 사오고 있는 지금 시스템에서 굳이 돈을 써가지고 파야 되느냐라는 의견이 좀 대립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한 번에 튀어오르진 못합니다. 그 무엇보다 오늘 뉴스 나오고 나서 변동폭이 좀 더 커질 수도 있고요. 다음 주도 한풀 꺾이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고요. 단기적에 이제 단기적으로 투기성으로 움직여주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섣불리 들어갔다가 물리실 수 있고요. 뭐 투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를 좀 던져주고 있습니다. 흥구석유를 외국인들이 물량을 던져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수급이 그렇게 양호한 모습은 아니에요. 그리고 거래대금이 이천오백팔십억 정도가 나왔는데 시가총액 이천팔백이거든요. 시가총액이랑 거의 비슷하게 올라왔죠. 비교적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가 움직여주는 거고, 단타로 대응하신 분들은 방맹이 짧게 잡고 단타로 안전하게 대응하시길 바라면서, 비교적 안정감 있게 바닥 구간에서 여유 있게 움직이는 종목들, 제가 자주 사용한 매매 지표를 통해 종목 발굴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관련 정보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 건데요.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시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바닥 구간에서 미리 공략해서 상승분을 키워냈을 때 포지션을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 건데요. 와이씨 종목하고 프라이스 에이아이, 에스바이오메딕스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세 개 종목들 간단하게 보시면 이 바닥 구간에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화살표 같은 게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같은 게 바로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황금 신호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렸던 황금 지표고요. 자, 이걸 통해서 종목을 발굴하는데 이 공통적인 게 주가가 상승하는 초입 단계에서 먼저 발생해 준다는 겁니다. 자, 프라이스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먼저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급등세를 이어갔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을 좀 미리미리 공략을 좀 받고 싶다. 나도 이때 매수해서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가는 매매 전략에 대해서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에게 매매 지표 다 설정해 드리고요. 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서 매수 신호 직접 잡아드렸어요. 급등하는 종목들을 공통적인 게 자, 상승 파동이 이어지면서 세력 매집 수급이 발생해 주죠. 그렇다면 이제 고가권에서 매도하는 전략까지 취해 보는 건데, 자, 이런 세력주라고 자, 단기간에 이제 상승 파동을 이어지는 종목들 바닥 구간에서 미리미리 매수해서 안전하고 여유 있게 포지션을 가져가는 방법이고요. 자, 이미 상승 파동이 이어졌을 때 뉴스 보고 급하게 들어갔다가 물려서 낭패 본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들 앞으로 공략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더보기라고 밑에 보시면 나오는데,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황금주 분석티비에 링크가 올라오는데 이 링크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혜택. 자, 황금주 분석티비의 이 프로 신호받기. 자, 종목 매매하시다 보면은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뭐 추매 타점이라든지 매도 타점 잡는 게 가장 어렵죠. 자, 그러한 부분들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성함 간단하게 적어주시고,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휴대폰 번호 정확하게 기입해 주시고 인증번호 여섯 자리 인증 확인번호 눌러주시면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중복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중복으로 체크해 주시고 맨 하단에 무료 신청까지 클릭해 주시면 신청 완료. 다 해서 삼십 초밖에 안 걸리니까 어렵지 않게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자, 신청하시면 구독자분들 휴대폰 번호가 이렇게 엑셀로 한 번에 나옵니다. 저 전산망에 등록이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자주 사용하는 황금 신호, 급등하기 전에 포착될 수 있는 신호에 맞춰서 매수가 목표가 딱 기재해서 단체 문자 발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날짜하고 번호 보시면 위에 보시는 직통번호랑 동일한 번호고요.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문자를 주시기 때문에 제가 다 한 분 한 분 문자를 보내드리기 어렵다 보니까 이게 단체 발송을 통해서 대응해 드리고 있고요. 상승 파동이 이어지는 종목들을 좀 미리 공략해서 바닥 구간에서 여유 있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 매수가 목표가 딱 기재해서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기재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실 수 있고요. 자, 많은 구독자분들이 연락을 주시기 때문에 자, 한꺼번에 등록해서 문자 발송 사이트를 통해 보다 안전하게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개인 정보기 때문에 뒷자리는 다 가려놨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황금주 분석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다면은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셔서 여러분들도 함께 백 퍼센트 무료로 신호 받으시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더 올라갈지 아니면 언제 매도해야 될지 매도 타점부터 추가 매수까지 완벽하게 신호를 제공하고요. 해당 이벤트는 구독자 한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구독 버튼은 필수적으로, 필수적으로 눌러주세요.